이동건 조윤희 부부가 함께한 만삭 화보가 공개됐다. 조윤희는 십삼 일 인스타그램에 남편 이동건과 함께 촬영한 만삭 화보를 게재했다. 화보에서 조윤희는 만삭의 배에 손을 올린 채 아름다운 디 라인을 보였다. 이동건은 한 팔로 조윤희를 감싸 안은 채 초음파 사진을 보며 미소를 짓고 있다. 한편 이동건, 조윤희 부부의 이세 출산 예정일은 내달 중순으로 알려졌다. 두 사람은 케이비에스 투 월계수 양복점 신사 등을 통해 연인으로 발전, 지난 구월 결혼식을 올렸다.